어느 교회 목사님이 이제 유선 마이크, 어, 이렇게 유선 마이크보다는 이 무선 마이크, 특히 이 핀 마이크를 즐겨 사용을 했습니다. 핀 마이크를 가슴 쪽에 붙이고 이제 설교를 하거나 예배를 인도하곤 하였습니다. 어느 주일인가 예배를 인도하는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빨리 화장실을 가야만 할 것 같았습니다. 고민하다가 장로님이 기도할 시간이 되면 얼른 갔다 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나마 그날따라 기도하는 장로님은 평소에 기도가 굉장히 긴 장로님이었어요. 그래서 강대상 옆으로 나가면 화장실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서둘러 갔다 오면 어, 괜찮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픈 배를 가까스로 참으며 예배를 인도하다가 마침내 이제 장로님의 기도 시간이 되어서 서둘러 화장실을 향하여 갔습니다. 얼른 일을 보고 이제 강대상으로 다시 들어오는데 어찌된 일인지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고 자신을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킥킥킥킥 웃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황당 시츄에이션인가 생각하다가 아불싸, 목사님의 가슴에 붙어있던 이 핀마이크를 제거하지 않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이제 기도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주여 이런 막 힘쓰는 소리가 누가 들어도 응가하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것도 목사님의 목소리가. 그것을 깨달은 목사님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을 훌쩍 흘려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천십팔 년 상반기 육 개월을 보냈죠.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도 정말 교회 나와서 여러분들 이 시간 웃는 것처럼 기쁨과 행복 그리고 웃음이 가득한 육 개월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기쁨과 행복 넘치는 하반기 되세요. 네. 아, 우리에게 명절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고유의 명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삼 대 감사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또 맥추절과 그리고 장막절이죠.
이 삼 대 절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첫, 어, 명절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어, 삼 대 감사절이기도 합니다. 유월절은 무교절과 함께 드리고 맥추절은 칠칠절, 또 초실절, 오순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장막절은 수장절이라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스라엘 민족이 지키는 절기들이 참 많이 있지만은 이 유월절과 맥추절 그리고 이 장막절 삼 대 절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베푸는 대표적인 명절이기도 하고 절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비롯한 삼 대 절기의 특징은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맥추감사 절기에도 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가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볼 수 있습니다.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주일만 다를 뿐이지 한국교회를 비롯해서 전 세계 모든 교회가 똑같이 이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맥추감사를 지키는 성도들의 마음가짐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성도는 맥추감사절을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어, 맥추감사절을 드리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어떤 성도들은 감사의 마음을 갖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저 매년 일 년에 한 번 교회에서 교회 행사의 일환으로 감사주일을 지키기도 하죠. 심지어는 예배를 드리면서 왜 내가 감사해야 되는지 생각해봐도 감사의 조건이 없는데 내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 감사주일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도 있다는 이야기죠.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맥주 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진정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맥주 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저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맥주 감사 주일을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를 어, 드릴까 합니다. 그것은 천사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네.
아니, 대답이 없으신 분들은 혹시 악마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대답을 안 한 건 아니시죠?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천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네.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아서 정말 이 감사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특별하게 이 천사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가르쳐 주지 않아요. 우리 정읍제일교회에서만 가르쳐 줍니다.
천사가 되는 방법, 여러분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감사를요 하루에 천사 번만 하면 천사가 되는 거예요. 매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사 번만 하면 천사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아니 목사님, 우리가 하루 동안 어떻게 감사합니다를 천사 번이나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제가 그러면 더 간단한 방법을 어, 가르쳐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잘 때까지 열두 시간 정도 우리가 이제 어, 활동을 한다고 가정을 할 때 한 시간에 한 번씩 한 시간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속으로 곱하기 팔십사 그러면 돼요. 십이 곱하기 팔십사면 얼마입니까? 예, 얼른 계산해 보세요. 예, 센스가 있는 분들은 천사 그러는데 실제로 계산해 보면 천팔 번이에요. 아, 그러나 아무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곱하기 팔십사 하면 천사가 금방 되는 거예요. 천사 번이 금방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힘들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기 힘들면 여러분들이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 저에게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곱하기 천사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히 천사 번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썰렁한 아재 개그와 같은 말이지만 매일매일 시간 시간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합니다 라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정말 그것이 어렵다고 한다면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 정말 천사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감사를 하나님 감사합니다 곱하기 천사, 그렇게 해서 감사를 천사 번 함으로 인해서 천사가 되시기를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인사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우리 하나님 앞에 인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곱하기 천사. 예, 이제 천사가 됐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옆 사람 보면 이제 인사합니다. 어때요? 나 천사 같대요? 한번 인사합니다. 천사 같으십니까? 아멘. 아니, 지금은 천사 아니어도 천사가 될 줄로 믿고 인사하면 천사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면 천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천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재밌는 통계 하나가 발표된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사람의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나서 다시 통계를 내야 하겠지만은 이제 예전 발표에 의하면 사람이 칠십 년을 산다고 가정할 때 티비를 보는 시간에 칠 년을 보낸다고 합니다. 잠자는 시간은 이십삼 년을 보낸다고 해요. 일하는 시간은 이십육 년을 보낸다고 합니다. 먹는 시간만 해도 육 년이라고 합니다. 근심 걱정을 하는 시간이 칠 년이라고 해요. 그런데 정작 기쁘고 행복한 시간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얼마 정도 될 것 같을까요? 우리가 칠십 년을 산다고 했을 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웃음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통계에 의하면 불과 팔십팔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면서 칠십 년 동안 겨우 팔십팔 일만 내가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웃음이 넘치는 삶을 산다. 무엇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되지는 않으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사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사십니까? 저는 두 가지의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여기서 이 백성은 이스라엘 민족이기도 하지만 오늘 맥추 감사 예배를 드리는 오늘 나야, 우리 모두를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이 백성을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은 나의 찬송, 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삶의 목적 가운데 또 다른 하나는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고 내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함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도 우리의 행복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구원이라는 게 뭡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어 이 세상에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내가 천국 가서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 구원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영생의 삶을 사는 것이 구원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기쁨에 넘치고 행복에 넘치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바로 또 구원이에요. 사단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얽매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기쁨과 행복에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게 바로 구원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사는 목적은 구원받아서 행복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행복을 위해 살기도 하고, 행복을 위해 먹기도 하고, 행복을 위해 공부하기도 하고, 행복을 위해 돈도 벌기도 하고, 행복을 위해 취미생활도 하고, 행복을 위해서 예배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칠십 평생을 살면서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팔십팔 일밖에 되지 않는다. 이건 뭔가 지금 우리의 삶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통계죠. 어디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을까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첫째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둘째는 행복인데, 둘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데 고작 행복한 시간이 팔십팔 일밖에 되지 않는다니 어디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까? 세상이 본래 그런 겁니까? 세상살이는 그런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까? 물론 우리가 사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생존 경쟁에 내몰린 세상이기 때문에 살벌하기도 하고 험난하기도 하고 악한 것이 우리 주변에 많고 있기는 하지만 정말 이 세상이 고작 팔십팔 일밖에 행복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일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을까요? 결코 아니지요. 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행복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원래 인간이 그렇게 행복하고 기뻐하지 못하도록 창조가 되었을까요? 역시 그것도 아니죠. 여러분, 어린 아이들을 보면요, 하루에 삼백 번에서 오백 번을 웃는다고 그럽니다. 정말 박 목사 얘기가 맞는지 여러분들 자녀나 손주들이 있으시면 한번 하루 종일 가만히 지켜보세요. 몇 번 웃는가? 삼백 번에서 오백 번 정도 아이들이 막 까르르 까르르 웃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하루에 몇 번 웃을까요? 여러분 몇 번 웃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통 일반 어른이 되면 일반 어른은 하루에 일곱 번에서 열다섯 번만 웃는다고 그래요. 심지어 하루 동안 한 번도 웃지 않고 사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루에 나는 몇 번 웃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교회 오셔서 몇 번 웃으셨습니까? 아, 교회 오셔서 좀, 웃, 좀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점점 웃음을 잃어가고 기쁨을 잃어가는 것은 여러분 감사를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상처를 받을 때마다 또 힘겨울 때마다 지칠 때마다 웃음을 잃어가요. 기쁨을 잃어갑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마음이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감사를 모르는 어른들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감사를 모르고 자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이 나라와 미래를 책임져야 할 아이들도 감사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아이들에게 감사를 보여주지도 못했고 아이들에게 감사를 가르치지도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옛날 우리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아이들에게 늘 감사를 가르쳤습니다. 예를 가르쳤죠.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는 걸 가르쳤고 선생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가르쳤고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 부모들은 그런 걸 잘 가르치지 않아요. 그저 수학과 영어와 피아노 등을 가르치는 데만 몰두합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아이들이 예전 아이들에 비해서, 예전에 저희들에 비해서 얼마나 얘들이 똑똑하고 얼마나 얘들이 정말 그 영악스러운지 몰라요. 얼마나 얘들이 정말, 어, 똑똑한지 몰라요. 엄청 똑똑해졌어요. 예전보다 훨씬 아이들이 부유하게 삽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감사를 몰라요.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어른들에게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인사말도 잘 하지 못해요. 그리고 조금만 힘들어도 참지 못하고 생명을 끊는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물론 세상을 돌아보고 주위를 돌아보면 정말 가슴 답답하고 참 한심스러운 그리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세상을 더 자세히 돌아보면, 주위를 더 자세히 살펴보면 세상에는 우리 주위에는 근심하고 걱정할 일도 많지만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 더 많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일들을 아주 당연스럽게 여기고 흘려보내버리는 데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아무것도 아닌 일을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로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하면서까지 근심하며 걱정합니다. 사서 고생한다는 말이 있죠. 마치 그와 같죠. 아무것도 아닌 문제예요. 별 문제도 아니에요. 지금 일어나지도 않는 문제예요. 그런데 일어나지 않을 것도 혹시 지금 태풍이 온다는데 이번 태풍에 큰일이 나면, 아직 태풍 지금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지금 태풍 때문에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미리 걱정하면서 미리 염려하면서 미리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생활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세와 태도를 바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어, 심층 이 뉴스 프로그램 진행자인 이 데보라 노빌이라고 하는 사람이 감사의 에너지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보면 이 데보라 노빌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삶의 자리에서 감사할 것을 적극적으로 찾으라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바쁜 일상생활 속에 묻혀 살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감사할 거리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면서 감사거리를 놓치며 살아간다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 어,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어, 당신 개인 소유의 성경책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겁니다. 세상 인구의 삼분의 일이 성경을 한 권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오늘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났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오늘 아침에 수십만 명이 깨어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전쟁의 위험이나 감옥 생활이나 고문이나 기근에 고통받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거의 오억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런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위협이나 체포나 고문당하지 않고 교회 갈 수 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삼십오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교회와는 동떨어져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냉장고에 음식이 있고 따뜻한 옷과 살 집과 잠잘 곳이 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통장에 생활비가 있고 당신의 지갑에 용돈이 있다고 한다면 당신은 복받은 겁니다. 당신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 상위 팔 퍼센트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 만일 당신이 어제도 오늘도 기도했다고 한다면 복받은 사람입니다. 비록 소수에 속하지만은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구원의, 구원과 영생을 믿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감사할 조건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침에 이렇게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서 감사하고, 예배 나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서 감사하고, 또 건강해서 감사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은지 몰라요.
저는 어, 이 어, 감사할 일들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항상 감사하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감사하라고요? 항상 감사하라. 언제나 감사라고 말합니다. 데보라 노빌의 말처럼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도요, 훈련해야 됩니다. 훈련돼야 돼요. 당연한 일 같아 보여도 감사할 수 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저는 어, 종종 이제 식당을 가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만나서 어떤 친절을 받게 되면 감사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식당에서 음식을 갖다 주면요, 저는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뭐가 감사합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내 돈 내놓고 내가 먹는데, 어, 당연히 저 사람은 내가 돈 내고 사 먹으니까 당연히 갖다 줘야지 뭐가 감사합니까? 아니지요. 나를 위해서 음식을 갖다 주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 음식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손길도 감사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모든 것이 감사해지는 거예요. 모든 거에 감사하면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내 삶 속에 행복 에너지가 넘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행복 넘, 에너지가 넘치시기를 원합니까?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만들어지는 거예요. 감사를 통해서 행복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을 맞아서 항상 감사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행복 에너지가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를 통해서 저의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저희 주변에 감사할 거리들이 참으로 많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역경에도 감사하고 순탄할 때도 감사하고 저희의 삶의 모든 것이 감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날마다 감사함으로 인해서 저희의 인생이 행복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 속에 행복한 에너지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